이것은 쑥갓 씨 뿌린 건데 잘 났죠? 이게 다 이 중간중간 있는 게 이게 다 깨. 작년에 깨. 깨가 이렇게 모종이 이렇게 많이 났어요. 이런 쓰잘데기 없는 깨. 사방이 깨죠? 이 작은 거. 작은 게 다 깨예요. 이야, 죽어라. 귀엽게 났는데. 전번에 호미로 한번 긁었는데 비 오고 나니까 이야, 이야, 깨. 이놈의 들깨가 생명력이 강하네. 씨가 뿌려져가지고. 이 사방이 깨죠? 이 자잘한 게 다 깨입니다. 또 긁어야지. 아, 이거 봐. 그 끝이 없네. 호미로 계속 긁어줘도 끝이 없어요. 음, 이거 봐. 이런 망할 깨. 음, 쑥갓은 살려야 돼. 어머머머머머.